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명장 이순신 전사 불가능 장영수 작가입니다. 어, 지금 시간에는 기즈가와구치 이 차 해전의 내용을 설명드리면서 명장 이순신이 전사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앙리 조미니 선생의 말입니다. 작전, 어, 작전의 대가고요. 전쟁술이라는 책을 쓰신 분인데, 어, 나폴레옹 휘하에서 아주 그냥 뛰어난 두뇌로 나폴레옹의 인정을 받았던 분입니다. 전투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보급 체계가 제대로 작동해야 전투가 가능한 것이다. 전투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전투의 승리는 불가능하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 사실상 전투 승리는 전투 준비 과정의 그 결과이다. 전, 전투를 얼마나 성실하게 준비하고 많이 준비하고 제대로 준비했느냐가 전투 승리를 만들어낸다라고 앙리 조미니 선생은 어, 말씀하셨고요. 아, 기록하셨고요. 장 작가도 어, 이순신 장군님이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생각하셨을 때, 아유, 일본군 오기도 일, 전에 일 년 전부터 거북선을 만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럼 거북선만 만들기 시작했을까요? 이순신 장군님은 대포를 포격하는 훈련을 어, 거의 매일 하셨다. 장 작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침밥 먹었다, 기록, 일기에 기록하고, 또 점심밥 먹었다, 일기에 기록하고, 음? 저녁밥 먹었다, 일기에 기록하지 않지 않습니까? 군인에게 대포는 조선수군의 생명인데, 이순신 장군님은 음, 대장선을 타고 나가서 대포선을 훈련하고, 뭐 순천 일선을 타고 나가서 또 뭐 본영 이선을 타고 나가서 끊임없이 본인을 그 조선 대포의 사거리 측정기 겸 대포 조준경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셨고요. 그 결과가 와키자카 야스하루 장군이 이순신 장군을 흠모하고 숭상한다 라는 기록으로 저는 증명이 된다라고 봅니다. 전투 결과가 전투 과정을 설명하고 증명하는 겁니다. 명량대첩 열세 척의 판옥선에 실린 이백팔 문의 대포로 일본군 대형군함 삼십일 척을 침몰시키고 만 팔천사백육십육 명을 전사시키면서 승리하는 전쟁의 신이자 대포의 귀신 이순신 장군께서 노량에서 팔십오 척의 대규모 함대와 천삼백육십 문의 대포를 활용해서 전투를 하시는데, 사거리 음, 오십 미터를 벗어나면 음, 벙커힐 전투에서, 미국 독립전쟁의 벙커힐 전투에서 이, 이즈리얼 퍼트넘이라는 장교가 조초, 소총을 적군의 눈에 흰자위가 보일 때 쏴라. 왜? 그래야 명중되고 제대로 효과가 난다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순신 장군님은 사정권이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음, 천삼백육십 문의 대포를 지휘하고 계시는데 오십 미터 앞에서 쏴야 되고, 적어도 관통할, 갑옷을 입은 이순신 장군님을 관통하려면 이십 미터 앞에서 쏴야 되는 조총 한 방에 전사한다? 정말이지. 이거 우리 국민들께서 장 작가의 명장 이순신 전사 불가능 유튜브를 빨리 많이 많이 좀 퍼날르고 알려서, 예, 잘못된 역사를 빨리 고쳐내야 맞고요. 그 이 차 기즈가와구치 해전에서 모리의 무라카미 수군은 일 차전에서는 이깁니다. 음? 수백 척이 막 난전을 벌이면서 막 배럭이라는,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호롱박에 화약을 넣고, 사기로 만든 호롱박에 화약을 넣고 오늘날 수류탄처럼 빙글빙글 돌려서 휙 던지는, 음, 사거리가 팔십 미터, 구십 미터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 무기로 그냥 막 쿠키, 오다 노부나가의 쿠키군을 공격해서 승리합니다. 그러나 오다 노부나가라는 일본의 팔십 퍼센트를 통일하고 부하 아케치 마스히데가 배신하는 바람에 이제 암살되지만, 그가 만들어낸 여섯 척의 대선이 이 차 기즈가와구치 해전을 승리로 만들었고요. 그 이 차 기즈가와구치 해전에서 오다 노부나가가 만들었던 여섯 척의 대선이 이제 오다 노부나가의 직속무장이 풍신수길이 아닙니까? 토요토미 히데요시. 아, 그놈이 조선을 침공한다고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있는데 조각배를 뭐 많이 만들으라고 지시를 하겠습니까? 앞으로 기준은 그 오다 노부나가가 만든 오천 명 승선하는 대선이 기준이다라고 이제 대선을 많이 만들도록 장려를 합니다. 음? 그들의 본격적인 기-, 역사 기록에는 없지만 지방 역사 기록에 많이 나옵니다. 예. 음? 딱 뭐 대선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명령은 안 하지만 앞으로 이제 전쟁에 대비해서 보급품을 실어 나누는데 도움이 될 큰 군함으로 만들어라 라는 내용들이 많이 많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뭐 그 모리의 무라카미 수군이 아주 박살난 것은 일본 역사가 증명하는 사실이고요. 그러면 자, 저 큰 대선 오천 명 승선하는 대선이 있어서 이제 조그만 배로는 오천 명 승선하는 대선한테 가까이 갔다가 대포에 맞아서 그냥 불랑기포도 이백오십 미터까지는 나가니까요. 응? 서양 대포니까요, 그게. 그러면 아주 그냥 시키지 않아도 대선을 만들게 되고요. 대형 대포가 화력이 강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대포에 탑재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일본, 일본인들도. 다만 조선이 만든 천재 세종대왕님이 만든 팔백 미터를 날아가는, 음? 오늘 세계 최강의 대포가 있으리라고는 일본군들도 상상을 못했겠죠. 거기다가 이순신 장군님하고 이제 조선의 어떤 관료들이 또 일 킬로미터까지 날아가도록 만들었고요. 음? 그것을 쿠키 요시타카 안골포 해전의 패장, 음? 기즈가와구치 이 차전 승장 쿠키 요시타카가 증명을 합니다. 풍신수길이에게 보고서를 보내가지고요. 아, 우리 이 허접한 무기로는 조선 수군의 대포 일 킬로미터를 날아갑니다. 하파, 이거 싸우면 안 됩니다 했고요. 풍신수길이가 조선 수군을 만나면 도망쳐라, 부산해전 뒤에 명령을 내립니다. 그랬다면 아유, 사정권 일 킬로미터의 대포가 천삼백육십 문이 도열해 있는데 음, 오십 미터 이내에서 쏴야 하는 조총을 탄 일본군 배가 근처에 접근이 가능하겠습니까? 노량해전에서. 그러니까 이 명명백백한 잘못된 역사를 고쳐내면 대한민국이 핵위협에서 벗어난다고 옥형스님, 이순신 장군님의 무덤을 음, 삼십 년 넘게 삼십오 년 지키신 팔십 세 넘도록 어, 이순신 장군님의 사후 무덤을 지키고 향을 올리고 제를 올리신 옥형스님이 부처님 대신에 장 작가에게 꿈에 나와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미친놈 헛소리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장 작가가 빨리 어, 온 국민에게 명장 이순신은 전사가 불가능했습니다를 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 기즈가와구치 해전은요.